자, 블록원 공동 창업자 브록 피어스, 블록원 지분 모두를 이오스로 교환. 이번에 또 이오스도 많이 올랐죠. 이오스도 많이 올랐고, 요거를 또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쭉 또 올랐죠. 쇼스키즈. 자, 요거는 단타 하시는 분들한테 해당됩니다. 또 이렇게 본의 아니게 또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자, 뭐 이오스도 마찬가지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, 자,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겠구나. 전고점 비해해가지고 전고점 대비해서 한 70%, 70%는 좀 적고 한 80% 정도 이상 빠졌다. 그 코인은 갑니다. 최소 20%, 30%는 가요.
주신제국 통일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.
주신제국 동일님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. 최소 20%, 30% 이상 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그 중에 해당하는 코인이 뭐 이오스도 될 거고, 호재 이런 거 필요 없이, 그리고 뭐 컨텀도 아마 그럴 겁니다. 컨텀도 많이 올랐죠. 그래서 최근에 또 세럼이었나? 하여튼 그 거래소 코인 그것도 그럴 겁니다. 무튼 그런 식으로 딱 픽해가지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코인이슈 가족분들한테 해당되는 거 아닙니다. 지금 어떤 코인만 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? 비트코인, 이더리움만 무조건. 저는 코인이슈님, 저는 뭐 몇십만 원만 이렇게 단타로 뭐 단기적으로 할래요? 해야겠어요? 안 됩니다. 인생 거꾸로 가요. 지름길입니다. 자, 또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이 단타 하시는 분들, 뭐 선물하시는 분들 다양하게 많으시죠. 또 우리 선물하시는 분들은 또 우리 여기 하단에 보시면 페멕스라고 또 $860 정도 원화로 이렇게 지급을 해주신다고 합니다. 상금으로. 그래서 요거 이벤트 하시면은 뭐 입금액마다 또 다르게 또 주시고 그거 하시면 되고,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선물 거래 하시면 안 됩니다. 무조건. 아시겠죠? 선물 거래는 도박이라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자, 코인베이스 브라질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인수 추진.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브라질의 2TM 인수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. 그러면서 뭐 메르카도 비트코인의 모회사로 알려져 있으며 소프트뱅크 그룹도 출자를 실시하고 있다. 일단은 라틴이라던가 뭐 남미 이런 쪽 거래소 계속해서 인수를 할 겁니다. 코인베이스뿐만 아니라 뭐 바이낸스도 마찬가지고 FTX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뭐 남미라던가 이런 쪽들이 굉장히 좀 좋아요. 비전이. 남미나 이런 쪽이 왜 좋아요? 암호화폐 거래소?
왜 좋아요? 브라질 거래소? 좋은 이유. 일단은 라틴 아메리카나 남미 쪽이 금융망이 제대로 깔려있지가 않아. 멕시코나 막 이런 곳들 다 국가들이.
최승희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.
최승희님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. 라틴 아메리카나 이런 곳들이 금융망이 제대로 돼 있지 않아서 일단 블록체인 암호화폐 거래소라던가 뭐 스테이블 코인 아니면 뭐 CBDC 이런 업체들이 들어가면 파급 효과가 굉장합니다. 뒤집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관련 쪽 기업들, 뭐 사업 그 플랫폼들 아니 코인 회사들이 목을 매는 이유가 브라질 여기 또 인구수도 또 많아 거기다가. 그리고 또 남미 또 최대 금융 쪽으로 그래도 제일 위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코인베이스도 당연히 들어올 수밖에 없다. 뭐 브라질 상파울루에 또 리플 또 본사 또 있고 스텔라도 스테이블 코인 또 연동해가지고 또 브라질 시장 개척하고 있고 너도 나도 지금 라틴 아메리카 쪽에 다 진출하고 있는 겁니다. 이런 이유들 때문에. 자, 요거 말씀을 드리고, 자, 머스크 새로운 소셜미디어 플랫폼 구축 시 도지코인 팁 기능 지원 시사. 일론 머스크가 뭐 트위터에 관해서 그래가지고 뭐 새로운 또 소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뭐 앞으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, 뭐 도지코인 얘기한다. 그래서 도지코인은 뭐 일론 머스크가 다 먹여 살리네요 거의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래서 앞으로 요거 좀 그 자세하게 나오면은 어떤 식으로 또 그 웹3 또 연동해가지고 플랫폼을 만드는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요거. 자, 미국 재무장관 암호화폐 여전히 회의적이지만 결제 시스템의 건전한 혁신을 가져올 수도 있다. 우리 또 얼마 전에도 이렇게 나와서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. CNBC 나와가지고, 자, 암호화폐 회의적인 하지만 암호화폐는 어느 정도 유익할 수 있다. 암호화폐는 이점이 있다. 그래서 뭐 부정적인 입장과 달리 달라졌느냐, 여전히 회의적이다. 그러면서 뭐 일정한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. 결제 시스템의 혁신은. 이러한 내용들 얘기들이 또 미국 투자자들이라던가 뭐 이제 비트코인 시장에 투심을 한 단계 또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멘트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비트코인 보유 주소수가 4천만 개가 돌파됐다. 그래서 일단은 뭐 비트코인에 대한 그 외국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습니다. 아직까지도. 우리 또 한국도 뭐 다른 유럽이라던가 이런 투자자들 비해서는 좀 많은 분들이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, 지금 그 김치 프리미엄이 역프죠. 지금 국내 거래소에 있던 뭐 자금 세탁할 돈들, 뭐 검은 머니들 이런 것들이 다 해외 거래소로 빠져나갔고 김프가 역프로 바뀌었습니다. 그럼 그 뜻은 뭐예요? 국내에서 매수하는 매수 금액들은 개인 투자자들, 고정적인 우리같이 코인이슈랑 코인이슈 가족분들 같은 개인 투자자들밖에 안 남았다는 뜻입니다. 그럼 쉽게 말해서 뭐예요? 국내 거래소에서 매수세가 현저히 줄었다는 뜻이에요. 아직까지도. 뭐 역프가 나오고 있으니까 상승하는 거는 뭐 제가 저번 실시간 방송에서도 역프가 지금까지 나왔을 때 비트코인장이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다 말씀을 드렸었고 똑같이 상승을 하고 있죠. 근데 뭐 그것만 봤을 때는 맞지가 않아. 역프 뜬다 그래서 비트코인 무조건 올라, 그건 아닙니다. 근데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다 봤을 때 역프가 떴을 때 비트코인이 올랐어요. 그거는 맞습니다. 이번에도 틀리지 않았고. 그래서 역프가 뜨기가 굉장히 좀 힘들었는데 지금 이제 트래블 룰로 인해서 역프가 떠서 지금 국내 또 투자자들 수요는 줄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지금 뭐 비트코인 보유 주소수가 4천만 개 돌파하고 있고, 비트코인에 대한 인지도라든가 이런 뭐 믿음이라든가 좀 그 펀더멘탈들이 유럽이라든가 미국 투자자들한테도 올라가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.
Hey, I got a confession. Been losing all momentum. Just because it's easy, well, that don't make it better.